간식 창고 어디야? 응? 아가. 솜이도 오빠 손 약손 한번 할까? 미안. 잘자. 아, 진짜. 일로와! 안 돼, 너 배탈 났잖아. 저리로 가. 뭐 줄 수가 없어요. 안 돼, 오늘 굶어. 배탈 났어. 너 심하게 배탈 났어, 지금. 역대 최강이야, 지금. 아유, 우리 작고 예쁘고 귀여운 더벅머리 솜이 요양 중이에요. 배탈이 둘이 동시에 났어, 어떡해. 응? 요양 중인 멍멍이야. 코? <laughs> 그러니까 맛있는 거 먹고 왜 배탈이다. 조금만 먹어야지. 계속 달라고 쪼르르 와서 또 주세요 또 주세요 하길래 오빠는 괜찮은 줄 알고 다 줬잖아. 갖고 와 일로. 안 돼, 너 지금 배탈 나서 이런 거 먹으면 안 된다고. 그런 표정 하지 마. 안 돼. 나으면 줄게. 안 돼. 이거 진짜 안 돼. 아니 너 진짜, 야 이건 또 어디서 물고 왔어? 너 배탈 나서 그렇게 설사하면 자꾸 먹으면 어떡해. 이거 어디서 물고 왔어 또. 간식 창고 어디야? 싹 비워버릴 거야. 내가 다 털어버릴 거야. 어디야? 어? 간식 창고가 어디길래 자꾸 등장해? 등에서 내려와서 형 앞에 와갖고 시위하는 거야 지금? 어? 이 멍멍이 새끼가. 야, 그렇게 세상 이런 표정으로 그러지 마. 그렇게 짜증 내지 마. 내일 나오면 내일 줄게. 먹을 게 얼마나 많은데 집에. 응? 색! 이씨! 일로 갖고 와. 저, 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 이것도 어디서 났어 이거? 진짜 창고가 있냐 진짜 니들? 이거 어디서 났어? 내 먹지 말라 그랬지. 다 치... 응? 다 치우고 있는데 이거 어디서 나서 자꾸 먹는 거야? 배 나으면 먹어. 너 내일도 이러면 진짜 응급실 너 병원 가야 돼. 안 돼! 압수. 아 진짜. 일로 와! 너 또 뭐해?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아, 이제 휴지까지 먹냐? 형 진짜 간식 창고 찾아 나설라 그랬잖아. 저것도 먹을 건 줄 알고. 진짜 깜짝 놀랐다, 야. 응? 식사량 조절을 할 줄 알아야지, 멍멍이. 응? 주는 대로 다 받아 먹으면 어떡해. 그만 줄대요 해야지. 응? 배탈 날 줄 알았나. 아이씨. 설사 멈추면 맛있는 거 많이 줄게 또? 응? 좀만 참어. 응? 안 돼. 간식 창고 어디야? 응? 아가. 간식 창고 어디야? 형이 간식 창고 알려주면 고구마 한 개 줄게. 응? 간식 창고 위치가 어디야? 그거 알려주면은 형이 고구마 한 개 줄게. <laughs> 말해주기 싫어? 간식 창고가 어딜까? 어디서 자꾸 먹을 거를 이렇게 들고 나타날까? 형 등 위로.
거기 다 털어가지고 그냥 싹 비워야 되는데? 강제 철거 한번 해야 되는데? 응? 걸리면 다 그냥 압수야. 응, 알지? <laughs> 형아 손은 약손, 형아 손은 약손, 약손, 약손. 이렇게 잔병치레가 많아서 어떻게 멍멍이. 형아 손은 약손. 솜이도 오빠 손 약손 한번 할까? 미안. 가자.